딸기네요.
겨울철의 별미죠, 딸기.
자연드림 에이치에프 딸기가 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
오.
쪽에 에이치에프 딸기인 것 같습니다.
이 안에 있는 씨 있잖아요. 이게 고르게 이렇게 박혀 있으면 맛있는 딸기라고 저는 알고 있고요.
아니면 어떡하지?
커요. 이거 보시면.
향이 여기 지금 가득 찼어요.
와. 음.
제가 태어나서 먹어본 딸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? 어떻게 이렇게 달 수가 있지?
이거 거짓말 조금 못해서 진짜 꿀 발라 먹는? 꿀에 찍어 먹는 맛이네요.
다 먹어도 되죠?
이거 몇 개가 아니라 있으면 계속.
많이 먹어도 되나요? <laughs> 이만큼 한 접시. <laughs> 이만큼 한 접시.
당근이네요?
당근, 네, 당근인데.
선홍색으로 더 진하게 보이네요.
선명하고.
동화책 같은 데 나오는 당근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
당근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
어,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?
어우, 단단하네요.
향 한번 맡아보시겠어요?
음, 당근 향 진하게 나요.
음.
음, 달다. 어떡해.
너무 달아요.
과일 같은데요?
되게 맛있어요.